마가복음 9장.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을 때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예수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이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10장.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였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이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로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하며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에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라. 사람들이 예수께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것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 꿇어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내가 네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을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나가니라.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 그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들을 데리시고 자기가 당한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구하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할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에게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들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담임 목사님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최근도 장로님 잘 읽으셔서 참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는 마가복음 9장에서 10장까지를 읽었습니다. 마가복음 9장에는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변모한 모습을 보신 후에 내려와서 귀신 들린 아이로부터 귀신을 쫓아내 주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예고하는데 제자들이 깨닫지 못하고 두려워합니다. 오히려 길에서 누가 크냐라는 논쟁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첫째가 되고자 하는 자는 끝이 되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고, 제자 중 하나가 우리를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이 귀신을 쫓아내는데 이걸 금해야 합니까? 예수님께서 그냥 용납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는 범죄한 손과 발과 눈을 가지고 천국의 눈을 제거하고 예수 제자의 삶을 철저히 살아가고, 그러면서 소금처럼 변치 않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 그래야 천국에 들어가고 또 천국에서 큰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0장에는 예수께서 이혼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시고 어린 아이들을 축복하십니다. 재물이 많은 한 사람이 예수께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께서 내 모든 재산을 가난한 사람에게 다 주고 다 팔아 가난한 사람 주고 나를 따르라 합니다. 그 사람은 재물이 많아서 근심하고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째 수난 예고를 하십니다. 예수님이 죽고 부활할 것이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예수님의 제자 중 야고보와 요한이 주님 나라에 임할 때 우편에 좌편에 나를 앉게 하여 주소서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듣고 다른 제자들이 화를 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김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하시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하려 왔다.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의 눈을, 맹인의 눈을 고쳐주시는 것으로 10장의 내용이 다 마무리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펴볼 질문은 이것입니다. 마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르라는 제자의 삶, 그 제자의 삶은 어떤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복음을 아는 제자다운 삶은 진정으로 어떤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세 번씩 예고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순환 예고를 세 번 할 때 제자들의 반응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봄으로써 참된 예수의 제자의 삶이 어떤 삶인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대부분 갈릴리 지역에서 예수님께서 치유 사역, 가르치는 사역을 행하시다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길에서 벌어지는 사건, 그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다 갈릴리에서 출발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데 함께 걸어가면서도 서로는 서로 다른 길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가는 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길이 바로 출세의 길이고 영광의 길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죽은 자를 살리고 많은 병자들을 고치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는 이 예수님이야말로 예루살렘에 가서 로마 군대를 없애버리고 다시 다윗 왕조의 찬란한 영광을 재현시킬, 정말 다시 오실 정치적 그 메시아다라고 생각하고, 그 메시아가 나라를 세울 때 우리는 뭔가 대접받고 뭔가 권력의 위치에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가, 그리고 두려움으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길은 예수님은 영광의 길이고 성공과 성취의 길이 아니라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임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알려주고 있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이 이렇게 오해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참된 복음의 길을 알려주기 위해서 세 번씩 수난 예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잡혀서 죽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께서 세 번씩이나 자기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했을 때 이 제자들의 각각 그 단계마다 반응이 신비롭습니다. 어떻게 반응했죠? 제자들의 반응이 처음으로는 8장, 마가복음 8장 31절 32절에서 예수님께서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이렇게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라고 올바로 고백했던 그 베드로가 바로 곧 이어서 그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듣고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라고 하면서 바로 예수님께서 그 헬라의 의미를 보면 멱살을 붙잡고 벽에 붙이면서 그리스도는 결코 죽으면 안 됩니다 라고 항변하고, 지금 무슨 말을 하십니까? 예수님이 정신 차리십시오 라는 반응을 보였다라는 거죠. 두 번째, 얼마 후에 예수께서 또 자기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을 것이라고 예고를 합니다. 그게 오늘 본문 마가복음 9장 30절에서 32절입니다. 다 같이 9장 30절, 31절, 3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9장 30절.
그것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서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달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이게 보면 예수께서 인자가 사람의 손에 넘겨져서 죽은 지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다시 한번 그 예수님께 수난 예고를 했을 때 제자들의 반응이 어떻게 했죠? 제자들의 반응이 9장 33절 34절입니다. 9장 33절 34절을 같이 한번 33절 34절 읽어보겠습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심각하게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길에서 함께 걸어오면서 누가 우리 중에 큰 자이냐, 여기에 대해서 논쟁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엉뚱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수난 예고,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32절부터 34절입니다. 32절 읽어보면 33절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을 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세 번째 또 고난 받고 십자가에 죽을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미리 알려주었는데 이때 제자들의 반응이 어떠했죠? 바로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나와서 주님의 나라의 권력의 1인자와 2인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듣고 다른 제자들이 굉장히 화를 내죠. 제자들은 또다시 예루살렘에 가는 길에 영광의 길, 출세의 길, 성공의 길, 이 길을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십자가와 고난과 죽음의 길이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겠습니까? 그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예수님의 복음을 잘못 알고 있었고 오해했다라는 겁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가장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이 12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복음을 오해하고 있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예수 믿고 성공하고 성취하고 축복받고 대접받고 부자 된다라고 잘못 오해하는 것이 복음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복음은 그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로부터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에게 참 자유와 영생을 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의 소망에 주시고 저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고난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은혜와 힘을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힘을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 복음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방법은 희생과 섬김의 십자가를 통해서 주시기 때문에 복음은 높아지는 길이 아니라 낮아지고 섬기는 길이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적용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방법을 통해서 우리의 제자의 삶을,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의 방식은 높아지고 성취하고 그 높아짐을 통해서 더 많이 높아지고 더 많이 대접받고 더 많은 영향력과 유익을 끼치고 자기 자신의 유익을 가져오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십자가의 복음을 아는 사람의 삶의 방법은 무엇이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는 길이다. 그게 마가복음 8장 34절에 이미 예수님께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다. 그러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구체적인 모습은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종된 섬김의 삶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2절에서 44절 그리고 45절이 핵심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3절부터 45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43절, 마가복음 10장 43절 시작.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게 보면 누구든지 위대하게 되고자 하는 사람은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되어야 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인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조차도 섬기고 다른 사람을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대속물로 대신 속죄하는 제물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조용히 묵상할 때 우리 기독교의 위대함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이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기쁜 소식, 복음의 삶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부름을 받았냐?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고 서로가 서로를 섬기기 위해서 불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위대한 사람이냐? 섬기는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누가 가장 높은 사람입니까? 높은 분이냐? 하나님이 가장 높은 분입니다. 그 다음으로 가장 높은 분이 누굽니까? 바로 그 사람은 섬기는 사람입니다. 많이 섬기고 많이 베풀고 많이 정말 하나님 앞에 씨름하면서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드러내 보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섬기는 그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큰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각자 맡은 직분과 위치 속에서 우리가 섬긴다는 것은 교회 전체적으로 하모니를 위한다는 겁니다. 교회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연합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듯이 우리도 각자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교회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서로의 다른 영역에서 섬겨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섬겨나갈 때 일치를 이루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가 서로를 위하고 양보하는 하모니입니다. 자신을 절제하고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 때로는 내가 힘들고 어렵고 억울하지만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서로를 섬겨나가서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하모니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하모니가 되는 삶을 위해서 많이 섬기시기 바랍니다. 많이 나누시기 바랍니다. 이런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기꺼이 섬기고 축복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자신의 삶 속에 은혜 받은 바대로 우리가 섬김을 삶을 살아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는 그 구원의 복음을 우리 교회의 섬김과 나눔의 삶, 정말 하나님 나라를 섬기고 주님을 섬기고 사람이 서로가 서로를 섬기고 사랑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것입니다. 믿음이 가장 좋은 사람은 예언하고 병고치고 대단한 능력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몸부림치면서 오늘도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기꺼이 행하며 섬겨나가는 귀한 여러분들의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 제목 나눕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교만한 사람이 되지 말고 자신의 각자 위치에서 섬기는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두 번째, 섬기고 베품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축복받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여러분의 가정이 섬김의 가정이 되게 하시고 가족 구성원들이 주님을 잘 섬기고 사람을 섬길 수 있도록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